엘하 엘로츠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카입니다. 이번 주 소식만 모아서 알려드리는 이월 마지막 주 엘카늬우스 시작합니다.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기준 현재 전설 포켓몬은 크레세리아랑 히드런이 같이 나오고 메가 포켓몬은 메가 한카리아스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크레세리아와 히드런은 잠시 후에 더 설명하고 메가 한카리아스의 스펙은 화면상으로 간단히 보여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일시정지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고배틀리그 시간을 초월한 여행은 현재 슈퍼 하이퍼 마스터리그가 진행 중이고 삼월 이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에 종료합니다. 승리 시 별의 모래 네 배 보너스도 있어요. 랭크 십구 이상이면 대단한 기술 머신 노멀 스페셜을, 그리고 랭크에 따라 별모래가 차등 지급되므로 반드시 토요일 오전 중에 접속 시 별의 조각을 켜고 들어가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매주 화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동안 특정 포켓몬의 대량 등장과 보너스까지 있는 이번 주 스포트라이트 아워의 주인공은 모래두지와 알로라 모래두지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커뮤니티 주인공이기도 했는데요. 진화체인 고지와 알로라고지는 현재 알로라고지만 슈퍼리그 일반 육십구 위 그림자 오십육 위, 하이퍼리그 그림자 구십이로만 사용하고 있으며 추천 스킬은 노멀 레거시 스킬인 섀도클로와 냉동펀치 드릴라이너를 사용합니다. 보너스가 포켓몬 박사행 사탕 두 배와 삼십일 레벨 이상 트레이너에 한해 박사행 시 엑스라지 사탕 확률적 보상입니다. 기존에는 박사행 사탕만 있었는데 엑스라지가 추가됐네요. 교환해서 필요 없어진 포켓몬이나 교환 불가능한 저개체 환상의 포켓몬이 있다면 이참에 정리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어서 매주 수요일에도 저녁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대부분 체육관이 오성 전설로 뒤덮이는 이번 주 레이드아워는 전설 등장 일정에 따라 크레세리아와 히드런이 나옵니다. 공략 및 스펙은 화면을 참고해주시고요. 이들의 레거시 스킬인 풀묶기와 마그마스톰은 아쉽지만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게도 삼월 소식은 아직은 다 나오지 않아서요. 다음 영상에서는 엘카에게 궁금했던 점들을 모아 질문과 답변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이월 이십팔일 오후 여섯 시까지 현재 영상의 댓글에다가 궁금하신 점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